이론 수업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실험 장비입니다. 프리즘, 반사판, 그리고 레이저, 레이저 파워, 그리고 광학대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클램프를 한쪽 끝에 고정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레이저를 고정시켜줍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회전대를 기울어진 쪽이 광원을 향하게 올려주고 그 위에 각도판을 설치해줍니다. 다음은 레이저 파워를 연결해줍니다. 레이저의 파워를 연결한 후에는 이 빨간 버튼으로 레이저를 껐다 켰다 하실 수 있습니다. 불을 켠 채로 실험을 진행하게 되면 빛의 경로를 잘 확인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번 실험은 불을 끈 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험은 빛의 반사 법칙 실험입니다. 레이저에서 입사된 빛과 반사된 빛이 각도기의 90도를 가리킬 수 있도록 처음 세팅해줍니다. 두 번의 실험을 진행할 텐데 첫 번째는 시계 방향, 두 번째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며 입사각과 반사각을 읽어줍니다. 먼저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해 보겠습니다. 입사된 빛과 반사된 빛의 각을 읽어주시면 됩니다. 입사된 빛이 50도 가리킬 때 반사된 빛도 50도를 가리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입사각이 60도일 때 60도를 가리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며 입사각과 반사각을 읽어보겠습니다.
입사각이 80도를 가리킬 때 반사된 빛도 80도를 가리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70도, 60도, 50도를 가리킬 때도 반사된 빛이 50도를 가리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각도에서 입사각과 반사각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실험은 빛의 굴절 실험입니다. 반사 실험에서 사용했던 반사판을 정리해주고 프리즘을 0도에 맞추어 올려줍니다. 그리고 광원에서 나온 빛이 90도를 두고 일직선을 향할 수 있도록 세팅해줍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반시계 방향과 시계 방향으로 돌려가며 입사각과 굴절각을 확인해줍니다. 입사각이 80도일 때 굴절각이 90도와 80도 사이를 가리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가며 입사각과 굴절각을 확인해줍니다. 희미하게 반사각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돌아와서 시계 방향으로 회전했을 때 입사각과 굴절각도 확인해줍니다. 50도일 때 굴절각은 60도와 70도 사이를 가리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실험은 전반사 실험입니다. 아까와 같은 실험 세팅에서 프리즘의 둥근 면을 광원을 향하도록 놓아줍니다. 평평한 면과 각도기의 0도 선이 수평을 이루도록 맞춰줍니다. 그리고 입사한 빛과 투과된 빛이 일직선을 이루도록 세팅해줍니다. 반사판으로는 모니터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굴절각이 90도가 되는 입사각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두 실험과 마찬가지로 회전판을 회전시키며 입사각과 굴절각을 확인해줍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사각이 80도일 때 굴절각이 80도에서 70도 사이를 가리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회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굴절각이 점점 30도, 20도를 가리키다가 0도에 위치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90도부터 각도기를 시작했기 때문에 0도를 가리킬 때 굴절각을 90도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이때의 입사각과 반사각을 확인해보면 40도에서 50도 사이를 가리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굴절각이 90도가 될 때 전반사 되었다고 합니다. 다시 반사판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판을 회전시키면 투과된 빛이 반사판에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에 빨간 빛이 있는데 이 빛이 사라지는 각도, 있다가 사라지는 각도, 이때의 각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40도에서 50도 사이를 가리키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